짜자잔. 와, 너무 예뻐. 이거 뭔가 신문지 감성.
춥다, 저녁.
남친이 데리러 왔는데 이렇게 사왔습니다. Thank you.
Newspaper 감성이네.
Newspaper 감성. 여기 화장실 밖에 있었던 것 같아, 그치?
그럼 주말이나
맛있겠다, 주먹밥.
근데 나는 근데 엄청 모자도 안 모자도 동영상 때문에 그런
주먹밥 먼저. 미쳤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다, 추가하면 되죠. 유신 넣으면 되겠다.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무. 맛있겠다. 계란찜. 주먹밥은 이미 조금 폭파했음. 짠, 짜라란. 먹어볼까? 짠. 등갈비 짠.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매워. 이거 기본 맛인데, 그치? 맛있는데, 근데?
아니야, 매운 게 살짝 왔다가 사라져.
안 맵다. 별로 안 맵다. 마요네즈 찍어서. 초딩, 중딩, 고딩, 대딩이 있는데 중딩 맛, 기본 맛. 청양고추보다 좀 덜 매운 거. 마요네즈 찍어, 마요네즈. 진짜 맛있어.
치즈는
오, 장난 아니야. 어떻게? 나 너무 흥분돼.
많이 올려? 많이 올렸어?
짠. 먹고 있는데 치즈 냄새가.
항상 그러네.
어떻게 이렇게? 주먹밥. 벌써 한 병 다 먹었네. 거의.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별로 안 매운 것 같아.
안 먹은 것 같아. 하세요. <gasps> 대박, 대박. 우와. <laughs> 다 보여? 한 입에 넣을까요?
어.
나랑 좀 친하잖아.
얘들끼리 다 싸우고 나는 애들이랑 다 연락하잖아.
너랑 나랑은 뭐 안 가면 그럴 수도 있는데.
형이라고 해. 누가 빈다고? 너랑 나랑은
무조건 치즈 같이 먹는 거지.
아,
많이 제
치아 건강은 양치가 중요.
내 고등학교 때가 딱 시켜줘도 딱 그때였지. 이나가 결혼했을 때. 딱 그때였지.
너 준이 결혼식 때 가서
사람 엄청 많아. 어. 짠, 구독자분들, 아. 아, 나 요즘엔 입맛이 없었는데. 아,
그만하지 마. 입맛 없던 적이 어디 있어. 맨날 잘 먹잖아.
아니, 뭐 먹고 싶은 게 없었어. 근데 먹긴 잘 먹는데 먹고 싶은 게
치킨도 먹고 싶어도 먹고 다 잘 먹었잖아.
근데 등갈비는 아주 지금 만족스러워.
이거 진짜 정말 처음이잖아. 거기가 맛있잖아. 원래 우리 먹으려고 했던 데가 문 닫아가지고 지금. 안 돼서 최악이냐. 술 먹으면 뭐
벚꽃 산책. 오늘을 위해 아껴뒀습니다. 트위드. 키키키. 안에는 반팔이에요. 좀 더울까봐. 안녕. 집 근처에도 사실 많은데 너무 지겹기 때문에 합정 쪽으로 가보려고요. 대흥동 거기 벚꽃뷰 카페가 있다 그래서 오픈런을 갑니다. 12시 오픈런인데 지금 한 10시 15분 정도 됐어요. 일찍 가보려고요. 안녕. 와, 이쁘다.
줄 서 있는 거야?
응.
사진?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다. <laughs> 기분 너무 좋아요. 꽃바람 휘날리며. 오늘은 남자친구 생일이라서 제가 케이크를 픽업을 갑니다. 동네에 있는 건데 제가 픽업 가본 적은 없어가지고 지금 조금 서둘러 나왔습니다. 안녕. 1층. 아, 길치가 나름 잘 찾음. <coughs> 귀여워. 여기 사장님 너무 친절하세요. 제가 픽업은 처음 오는데 여기서 주문 몇 번 했다 그러고 얘기를 좀 나눴거든요. 이렇게 토퍼도 직접 주문 제작하신 건데 이렇게 주셨어요. 너무 예쁩니다. <laughs> 따라라란딴 생일 축하해요. 슈. 행강 갬성, 회, 초밥, 스리라차 치킨, 피자. 오, 오, 오. 예쁘다.
거치대 하면 먹는 것까지 다 나오겠네. 근데 거치대 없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원래 그래. 추워가지고 입었어요. 사랑도 해. 옆에서 노래를 틀었는데 들려서 너무 좋아요.
저작권 좀 안 좋던데. 계속 잘랐는데.
아니, 팝송이 엄청 심해.
맞아.
나 그때 팝송 3천 나왔는데 걸렸잖아.
외국 노래가 심하다며? 늘 추가했어.
스리라차 치킨, 스리라차 치킨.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나는 아니야, 이거 하다 또 깝질러. 추워, 바람이 불어서. 근데? 10개?
너 답답하지 않아?
그치, 맞아. 답답하긴 해.
피크닉에 꿀 좋아. 맥주는 없어요. 소주.
이거 말고.
도미?
참돔.
아, 그거 진짜 맛있어.
맛있지?
참돔.
아, 난 신라면부터. 왜냐면 옷잠부터 먹으면은 약간 선입견이 생길 수도 있지.
어?
옷잠이 더 맛이 강해서 신라면부터 먹어야 돼. 원래 약한 거부터. 너무 자극적인 것만 길들여졌나? 신라면이 좀 약간 맹맹한 느낌이야.
왜? 그래?
옷잠. 옷잠 냄새부터 달라. 옷잠이 훨씬 맛있다. 짠. 내 말 들어. 우리 계획은 라면 다 먹고 케이크 먹으면서 원카드 하는 거야. 오케이? 모두 동의?
어.
야. 네! 라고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진짜 맛있어.
어디 있죠?
나 집에서 가끔 먹던 거 진짜 맛있어. 너구리랑 오징어를 잘 만들어. 근데 옷장이 맛있어서 그때 그 너구리 옷장도 맛있던 것 같아. 그치? 근데 옷장 맛있어.
자꾸 뭘 정의하려고 하는 게 너무 킹받는다.
실장님 옷장만 먹더라고. 컵라면 먹고. 너무 맛있다.
맛있어.
저녁을 먹었는데 토했어. 그때 그 사람.
왜?
술 먹어 별론 것 같아.
근데 머리 때문에 그래?
머리 때문에 모자이크 좀 해야 될 것 같아.
머리만 모자이크 해줬더라며.
아니야. 다 할게 그냥. 1, 2, 3, 4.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계마세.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신개념이네.
응. 다른 거 냈어.
사다, 사하.
여러분, 원카드 중입니다. 생일에도 두 달이 오네.
어?
생일에도 두 달이 와.
생일엔 원래 평소에 먹던 거 먹는 거야.
미역국.
아무 데나 가도 되잖아.
어.
우리 전에도 여기 앉았지.
수지, 나올래?
노래하는 즐거움 TJ.